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요즘 리플은 하루 걸러 하루씩 의미 있는 소식들 아니면 뭔가 긍정적인 뉘앙스를 풍기는 소식들을 전해오고 있습니다. 리플 자체의 경쟁력과 관련한 소식이든 SEC와의 소송 이슈든 대체로 우려보다는 기대를 갖게 만드는 소식들이 더 많아서 그나마 홀더들에게는 적잖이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리플 SEC 소송이 점차 절정의 국면을 향해 가는 가운데 이번에는 리플 고위 관계자가 SEC 친화적인 기업으로 꼽히는 곳에 스카웃이 되면서 그 배경을 놓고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SEC 친화적이라는 것은 리플을 향해서 임기 막판에 소송을 제기했던 제이 클레이튼 전 위원장이 합류한 기업이라는 점에서 제시되는 표현입니다. 예민한 시기에 리플 내부 사정을 잘 아는 고위 관계자가 지금의 리플 사태를 만든 장본인이 일하는 곳으로 합류하면서 뭔가 의미 있는 맥락으로 봐야 하는 것 아니냐, 그런 관점인데 어떤 내용들인지 짚어보겠습니다. XRP 시세와 관련해서는 왜 이렇게 더디 오르는 것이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XRP는 지난 3분기 동안 40% 넘게 상승하면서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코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SEC 소송이라는 어마무시한 사태를 겪고 있으면서도 스스로 경쟁력 강화를 입증하면서 만들어낸 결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위로 올라가면 1.4달러, 후퇴할 경우에는 최악에는 0.85달러 수준이 가능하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ETF가 미국에서는 정말 핫하긴 핫한가 봅니다. 10월에 비트코인 선물 ETF 4개 상품 모두 출시될 것이다. 내년으로 미뤄질 것이다. 출시되더라도 별다른 영향 없을 것이다. 이런 여러 가지 전망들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승인 여부가 이번 달에 결정되는 발키리가 자사의 비트코인 선물 ETF 투자 안내서를 업데이트하면서 주목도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게 통상 출시가 준비된 상황에서 진행되는 일인데 그렇다 보니까 승인을 의미하는 신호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생산자 물가지수가 크게 오르면서 글로벌 인플레이션 우려를 더욱더 키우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하루 전 미국 소비자 물가 때문에 불안감이 더 커진 상황인데 거시경제 측면에서 이렇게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은 현금 비중을 늘릴 때다, 이 같은 투자 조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소식들이 새롭게 전해졌습니다. 보통 이슈의 공급량은 수요에 비례하거나 수요보다 더 많을 때가 많은데 이렇게 연일 이슈들이 쏟아지고 있는 것을 보면 시장에 대한 암호화폐 시장 또 블록체인에 대한 관심도 역시 상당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이슈들이 시장을 바라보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장중 5만 8천 달러 중반까지 솟아오르면서 6만 달러를 향한 동력을 적극적으로 내보였습니다. 10월 비트코인이 과연 전고 돌파 시도라는 의미 있는 결실을 낼 수 있을지 여러모로 관심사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과 동일한 70으로 여전히 탐욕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여전히 45%를 유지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비트코인 중심으로 장이 흘러가고 있다는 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미국과 중국에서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한 시그널이 커지고 있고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주목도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코인데스크는 매수 세력이 활성화된 상태를 유지하면서 비트코인이 주식보다 빠르게 회복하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주 암호화폐 시장의 회복은 주식시장의 흐름과는 분리된 decoupling된 모습을 보였고 현재 비트코인은 18% 가까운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반면 S&P 500의 경우에는 9월 사상 최고치에서 4% 하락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은 현재 6만 3천 달러에서 10% 정도 모자란 상황인데 두 달 전 거의 50% 하락한 뒤에 급격히 회복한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의 가격 회복 속도는 S&P 500보다 훨씬 빠른데 S&P 500은 같은 기간 동안 비트코인이 70% 상승한 것과 비교해서 지난 석 달 동안 마이너스 수익을 기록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의 높은 변동성을 고려하면 가격 변동을 가속화할 수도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10월 18일 프로셰어스의 비트코인 선물 ETF가 과연 미국의 첫 비트코인 ETF로 승인될지 관심이 고조되는 가운데 이번에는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의 아크 인베스트가 비트코인 선물 ETF 승인 신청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는 21쉐어스와 화이트 알파 아키텍을 통해 비트코인 선물 ETF를 신청했습니다. 일종의 협공을 통해서 SEC를 압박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미 상품 ticker ARKA까지 나왔다라는 점에서 승인 가능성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도 해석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이번 달 비트코인 선물 ETF 승인 심사를 앞둔 발키리가 비트코인 선물 ETF 투자 안내서를 업데이트한 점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요즘 블룸버그 ETF 수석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가 이런저런 관련 정보들을 공유하면서 품평을 자주 내놓고 있는데 그는 통상 ETF 안내서는 출시가 준비된 상황에서 업데이트를 진행한다라면서 발키리가 BTF라는 ticker를 포함시켰고 이게 물론 승인 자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 좋은 신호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비트코인 선물 ETF가 출시될지를 놓고 여러 전망들이 엇갈리고 있고 출시가 되더라도 기대만큼 그 효과가 크지 않을 것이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비트코인 ETF를 향한 의미 있는 신호탄 이게 될 거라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도 뭔가 자꾸 의미 부여를 하게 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리플의 고용부문 총괄을 맡고 있는 캐시 크레독이 암호화폐 custody 업체인 파이어블록스로 스카웃이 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누가 어디로 자리를 옮긴 게 뭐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하필 이 회사가 제이 클레이튼 전 SEC 위원장이 지난 8월에 고문으로, 그러니까 임원으로 합류한 곳입니다. 잘 알려졌듯이 제이 클레이튼은 지금의 리플을 소송의 피고로 만든 장본인입니다. 특히 임기 말에 리플을 상대로 갑자기 소송을 낸 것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띄우기 위한 목적으로 사실상 로비스트로서 일을 한 뒤에 비트코인 관련 회사로 자리를 옮긴 것 아니냐, 이런 의혹에 휩싸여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가 고문으로 있는 파이어블록스는 친 SEC 기업으로 평가받기도 하는데, 이 회사가 리플의 고위 임원을 영입한 것이다 보니까 여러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이 클레이튼은 리플 입장에서 또 XRP holder 입장에서는 쉽게 말해서 빌런, 이 나쁜 놈에 해당하는데, 그가 임원으로 있는 회사에서 리플의 내부 사정을 잘 아는 고위 임원을 스카우트한 것이 사실상 간접적인 화해 제스처를 내보이는 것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소 뇌피셜적인 분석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의 상황적 설득력은 갖추고 있는 그런 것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다 보니까 SEC 소송이 무난하게 마무리되고 XRP 시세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 미치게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 역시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XRP가 왜 이렇게 더디게 오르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난 3분기 동안에만 43.3% 가격이 오르면서 가장 시세를 많이 받은 암호화폐 가운데 하나가 바로 XRP입니다. 연초와 비교했을 때도 현재 350% 이상 상승한 상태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해외 투자 매체인 인베스트먼트 U는 SEC 소송으로 인해 글로벌 송금 기업 머니그램과 파트너십이 실패했는데도 불구하고 지난 3월 말레이시아 송금 서비스 업체 트랭글로 지분 40%를 인수했고, 7월에는 일본 ODL 채널 개설, 9월에는 부탄 재무부와의 CBDC 파트너십 체결 등 긍정적인 이슈들이 잇따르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리플 관련 소식이 XRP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게 될지 아니면 SEC가 이런 파티를 망칠지 미국 법원의 결정이 주목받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XRP 시세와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쉬 우페드히에는 XRP가 현재 수준에서 상승하면 황소 세력은 가격을 1.24달러 오버헤드 저항 위로 올리기 위해서 한 번 더 시도를 하고, 이게 성공을 하면 1.41달러까지 랠리를 벌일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가격이 20일 지수 이동 평균인 1.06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심리적인 지지선인 1달러까지 후퇴할 수 있고 최악에는 0.85달러까지 급락할 수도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10월 말로 접어들게 되면 미국에서는 3분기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하나둘 나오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뉴욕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될지 아니면 어닝 쇼크가 될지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 지금은 현금 비중을 확대해야 될 때다, 이 같은 의견들이 잇따르고 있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JP모건 Asset and Wealth Management의 CEO 메리 어도스는 현금과 현금성 자산 비중을 확대하라는 전략을 권고했습니다. 그는 이번 어닝 시즌에 기업들이 내놓는 이익 전망이 실망스러울 가능성이 높다. 역사적으로 볼 때 투자자들은 인내심이 그다지 강하지 않고 투자 심리 냉각이 대규모 매도로 이어질 여지가 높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다가 이렇게 대규모 매도 물량이 터질 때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설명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플로리다 정부에서 2천억 달러 규모 자금을 운용했던 애시벨 윌리엄스 역시 현금 비중을 늘리는 방향으로 포트폴리오 재편에 나설 것을 추천했습니다. 그는 패닉 셀은 적절하지 않지만 주가 하락에 대비하는 차원에서 포트폴리오를 재편해야 할 시점이라면서 주식시장의 하락 사이클이 본격화될 때 현금 비중을 확대하면서 우량 주식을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는 데 유리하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미국 주식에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의미 있는 줍줍 타이밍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 상황을 봐도 자본시장 전반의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중국의 9월 생산자 물가가 전년 대비 10.7%로 급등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인플레이션, 글로벌 물가 불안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1995년 11월 이후에 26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이기도 하고 8월에 9.5%와 블룸버그 예측치인 10.5%도 넘어선 그런 수치입니다. 이 같은 중국의 생산자 물가 급등은 석탄 등 에너지 가격 상승이 전력 부족으로 이어졌고 이게 생산자 물가 상승을 유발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중국 20여 개 도시에서 전력 공급이 중단되면서 공장 생산에 차질이 빚어졌고 원유를 비롯한 원자재 가격은 한 달 동안 5% 이상이나 올랐습니다. 세계 공장으로 불리는 중국의 높은 생산자 물가는 전 세계 인플레이션 촉매제가 될 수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그나마 9월 소비자 물가가 전년 같은 달 대비 0.7% 상승했고 오히려 8월과 비교했을 때는 0.8% 하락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아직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생산자 물가 급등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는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두 지수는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커진 것은 분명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중국 르네상스 증권 측은 현재 생산자 물가와 소비자 물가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 이는 소비자 물가를 높이 끌어올리는 압력 신호를 의미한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랠리의 원인 가운데 하나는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는 상황에서 고래, 기관들의 자금이 헤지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에 흘러들어왔기 때문인 것으로도 분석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지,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그런 관심 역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거시경제 전반에 대한 지표들이 대체로 우려해야 하는 시그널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 이런 부분들도 잘 참고하시면서 시장 대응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